네, 덕우가 오늘 어, 구조되어 왔습니다. 덕우는 어, 지난 십이월 네, 광주 개농장에서 구조되어서 예, 가정집으로 입양을 갔지만 예, 예, 보호자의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예, 아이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기대하는 예, 환경에 미치지 못해서 저희가 계속 오 개월간 예, 꾸준하게 서로 협의하면서 어, 어, 덕우가 우리 쉼터로 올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에, 어, 부드럽게 저희가 말씀을 드려서 네, 요번에 그분이 소유권을 포기해서 우리 덕우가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어, 덕우는 예, 성격이 어, 차분하고 네, 긍정적인 아이라서 네, 입양을 가면 예, 듬직하고 또 네, 행복을 많이 전해주는 그런 사랑스러운 존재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덕우는 지금 현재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어, 심장사상충 아직 치료를 못 받았고요. 그래서 또 밥도 잘 못 먹고, 네, 그리고 또 몸이 많이 계속 말라가서, 물론 이제 심장사상충에 걸리면 보통 이렇게 살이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는 아직 어려가지고 어린 나이에 어, 저렇게 살이 빠진다는 거는 어, 흔한 일이 아니어서 그래서 병원에 가서 예, 종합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덕우 어, 며칠간 여기서 차분하게 안정 취한 뒤 어, 병원에 데려가서 정확한 진료를 받도록 할게요. 어, <clears throat> 덕우가 오늘 그 오 개월간 어, 살았던 집에서 에, 캔넬에 어, 담겨서 이렇게 왔는데 많이 놀랬나 봐요. 예, 그래서 그 캔넬 안에다가 일도 보고 그래서 아직 조금 음, 약간 깨끗하지 못한 상황인데 이제 차츰 안정이 되고 그러면 목욕도 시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하루빨리 우리 덕우가 마음의 안정도 찾고 네, 치료도 잘 받아서 건강하게 예, 다시 예, 우리에게 예, 또 마음을 열어주고 또 행복을 전해주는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지금 현재 저 쉼터 사정상 지금 덕우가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아이들 놀이터 일부를 막아서 지금 임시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과 삼, 사일 정도 요번 주까지는 서로 어, 눈인사하고 나서 가장 어울리는 아이와 함께 합사를 시대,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아무튼 우리 덕우를 걱정해 주신 회원님들, 네, 어, 덕분에 우리 덕우가 무사히 우리 쉼터로 올 수 있었습니다. 덕우 신경 써서 잘 살피고 보살피도록 할게요. 또 소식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